Apple 2024 아이패드 mini A17 Pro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휴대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벼워서 장시간 들고 있어도 부담이 없어요. 21cm의 화면은 유튜브나 영화 감상 시 몰입감을 주고 고화질 디스플레이 덕분에 선명한 색감이 돋보여요. 성능도 훌륭해서 멀티태스킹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애플 펜슬 지원으로 메모나 그림 그리기에도 최적이에요. 배터리도 강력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고 USB-C 포트 덕분에 충전과 연결이 간편하답니다. 다만 가격대가 좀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하는 제품이라 생각해요. 특히 이동이 많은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2024년형 Apple 아이패드 프로 13 M4 칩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얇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며 화면의 화질은 울트라 레티나 디스플레이 덕분에 놀랍도록 선명합니다. 여러 리뷰에서 다들 빠른 속도와 부드러운 퍼포먼스를 극찬하고 있어요. 특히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작업에서도 전혀 버퍼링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펜슬 사용도 가능하니 그림 그리기나 필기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앱을 활용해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매우 유용하다는 후기도 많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이 아이패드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켜주는 제품으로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2024 아이패드 프로 11 M4 칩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디자인은 깔끔하고 얇아 휴대성이 뛰어나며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 덕분에 화질이 정말 선명해요. 특히 프로모션 기술로 화면 전환이 부드러워서 영상 시청이나 게임할 때 최적이에요. M4 칩셋의 성능은 그야말로 압도적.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작업도 문제없이 소화하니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아요. 사용자들은 이 아이패드를 통해 작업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하며 애플 펜슬 프로와의 호환성도 훌륭해 드로잉이나 필기에도 최적입니다. 다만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는 의견도 있지만 오랜 사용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디자인, 성능, 디스플레이 모든 면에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매력적인 태블릿입니다.